예, 반갑습니다. 예, 기타 강사 남영태입니다. 저번 시간에 음의 위치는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 음을 많이 꾸준히 많이 해보시면은 기타 연주에 대해서 많은 실력 향상과 그 다음에 나의 연주에 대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십니다. 저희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뭐 멜로디를 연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거기서 많이 파생되어서 연주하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뭐 기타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는 가장 기본적으로 오늘 알아볼 코드는 총 두 가지가 됩니다. 두 가지로서 뭐 우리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노래들을 갖다가 많이 연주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배우실 코드는 C 코드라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저희가 뭐 약속 드린 거 기억하시나요? 예. 1번 칸에는 뭐다? 1번 손가락으로 연주가 돼야 되고, 2번 칸에는 2번 칸, 2번 손가락, 3번 손가락이 3번 칸. 그래 보시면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은 이게 1번 칸이면은 1번 손가락이 되셔야 되고, 여기 2번 칸이면은 2번 손가락이 되셔야 됩니다. 그다음 3번 손가락은 3번 칸. 이렇게 되면은 C 코드가 완성이 됩니다. C 코드가 완성이 되고, 마찬가지로 코드도 저번 시간에 음의 위치에 배웠던 것처럼 자, 거꾸로 보셔야 됩니다. 맨 밑에 줄이 6번 줄이 되시고, 그 다음에 5번, 3번, 2번, 1번 줄이 되세요. 보시면은 그렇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1번 칸에는 2번 줄에 1번 손가락이 되어 있죠? 무슨 말이냐면은 1번 손가락 2번 줄에 1번 줄, 여기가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에 천천히 만들어 볼게요. 2번 손가락 2번 칸에 4번 줄, 그 다음에 3번 손가락 3번 칸에 5번 줄이 됩니다. 보시면은 분명히 코드를 정확하게 잡으셨는데 이렇게 소리가 이쁘게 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자, 분명히 C코드를 제가 잡았죠? 근데 소리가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근데 이런 경우 어떻게 되냐? 대부분 잡고 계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손목을 안으로 집어넣고 계세요. 이렇게 팔을 안쪽으로. 근데 제가 팔을 왼쪽으로 살짝 빼볼게요. 그나마 소리가 좀 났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여기서 잡으시는 방법은 손을 잡고 왼팔을 바깥쪽으로 살짝 빼고, 그 다음에 손목을 살짝 들어주셔야 돼요. 손을 잡은 상태에서 살짝 들어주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손바닥이 여기에 대이지 않거든요. 잡고 빼주셔야 그나마 소리가 이쁘게 잘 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잡고 손바닥을 떼고 연주가 하셔야 됩니다. 해볼게요. 그 다음에 C 코드를 가지고 있어? 네 번씩을 연주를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C 코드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왼손보다 오른손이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가 음악을 들을 때 끊기면 안 되기 때문에 오른손이 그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본론으로 들어가서 왼손에는 항상 손가락을 이렇게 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죠? 근데 소리가 별로죠? 근데 어떻게 하면 이쁘게 소리가 잘 나냐? 손가락을 세워주셔야 돼요. 손가락을 세워주시고, 앞서 음의 위치에 배웠던 것처럼 여기 쇠가 보이죠? 이 쇠 끝을 눌러주셔야 돼요. 쇠 옆을 갖다가 눌러주셔야 소리가 잘 납니다. 이 점을 항상 유의해 주셔야 돼요. 자, 보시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오늘 뭐 제가 가르쳐 드린 것 중에서 뭐 다 기억은 힘드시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팁을 가르쳐 드리자면은 제일 엄지손가락 있죠. 엄지손가락. 이 엄지손가락을 여기 보시면은 2번 칸 위에다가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야 나머지 손가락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팁을 가르쳐드리자면은 2번 칸에 엄지손가락을 올려두고 손가락을 세우시고 팔을 왼쪽 팔을 바깥쪽으로 빼고 손바닥을 뗀다. 그러면은 C 코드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C 코드뿐만 아니라 다른 코드에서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C 코드에서 습관을 잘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 보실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울 코드에 대해서는 A 마이너 코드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 마이너 코드는 쉬워요. 근데 여기가 우리가 C 코드 모양이죠? 자, 여기 1번, 2번을 고정을 해주시고 여기 있었던 3번 손가락을 여기로 옮겨와 주시면은 A 마이너 코드가 완성이 됩니다. 기타로 이동하는 걸 보시면은 C에서 여기 3번 손가락만 2번 칸에 3번 줄로 옮기시면은 A 마이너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C에서 3번 소리가 조금 다른 걸 느끼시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1번, 2번은 움직이시지 말아야 됩니다. 1번이면 가만히 있고 3번만 움직이고 엄지손가락, 왼팔, 그 다음에 손바닥 고정하시고 연주가 되셔야 됩니다. 예. 오늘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C에서 A 마이너 가는 과정이 뭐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서 제가 이 표시를 했는데 이 표시가 무슨 말이냐면은 다운이라는 말인데 쉽게 말을 하면은 한국말 하면은 밑으로 쳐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표시가 되어 있으면은 항상 밑으로만 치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연결해 볼게요. 자, C 코드를 잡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A 마이너로 넘어가 볼게요. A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다시 C 코드로 넘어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시 A 마이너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정리를 하자면은 가장 중요한 거 엄지손가락이 제일 중요하고, 엄지손가락을 2번 칸에 올리고 그 다음에 음을 1번 손가락 1번 칸에 2번 잡고 2번 손가락 2번 칸에 4번, 3번 손가락 3번 칸에 5번 줄을 누르시고 C 코드를 완성해 주시고 왼팔을 바깥쪽으로 살짝 빼주세요. 그 다음에 코드를 잡으실 때는 여기 손바닥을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내주셔야 되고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A 마이너 그대로 이 상태 유지하고 3번 칸, 2번, 3번 손가락 2번 칸에 3번 줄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하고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쇠, 프렛 옆을 가지고 항상 손가락 세워주시고, 얘도 보시면 두 번째 손가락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손가락 2번 칸에 4번 줄, 5번 줄 손가락을 세워주시고 쇠 옆을 항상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3번 손가락 A 마이너 당기고 마찬가지로 쇠 옆을 눌러주시면서 올바른 소리가 나게끔 하시면은 좋습니다. 자, 오늘은 코드의 두 개에 대해서 배워보셨습니다. 예, 보통 A 마이너 가지고도 뭐 우리가 노래가 많이 있는데 C 코드 하나만 가지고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우리가 아는 뭐 곰세마리라든지 아니면 뭐 산토끼 같은 노래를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그걸로 뭐 내 박자와 내 리듬에 맞춰서 연주를 하시면은 가장 뭐 재밌는 기타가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